아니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너무 충격적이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치하 치하 요하 요하. 오늘의 컨텐츠! 아, 오늘은 이제 붕괴 스타레일 광고에 앞서 이제 이상형을 먼저 찾고 들어가야지 좀 맛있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아마 붕괴 스타레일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근데 아무튼 그 이제 젤레스 광고를 제가 하고서 이제 좋게 봐주셔가지고 붕괴 스타레일도 한번 해보시는 거 한번 먹어보시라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내가 이미 잘생겼다고 생각한 캐릭터가 포함이 되어 있던 거지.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하고서 이제 지금 원래 과업 내용은 그 플레이해서 그 스토리만 진행하셔도 된다 그랬거든? 근데 내가 자진해서 지금 월드컵까지 하겠다고 했어. 왜냐? 그 진심으로 먹고 싶으니까. 호요버스의 이제 캐릭터들은 맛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하나 뜯어 먹어봐야 돼. 근데 나는 정확히 아직 이 세계관이 어떤지는 몰라요. 하지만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하 애니메이션 봐라. 와! 아니 애니메이션 미쳤어? 아니 미쳤어? 아니 연출 뭐야?
총알이 한 발 남았는데 게임 한 판 할까? 뭘 걸래? 가짜 목숨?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뭐임?
내가 우둔한 게 뭔지 알려줄까? 똑똑한 척하는 거야. 너처럼. 그럼 우리는 뭘까?
야, 얘
멍청한 척 해야 할 때를 아는 거야. 나처럼.
좀 광기 있는 캐릭터구나.
그럼 환락이란? 내가 바로 환락이야.
와, 근데 이 PV가 개맛있는 게 뭔지 아세요? 그 보컬로이드 어두운 세계관들, 앨리스 시리즈나 막 이런 게 왜 인기 많았겠냐고. 살짝 그 기괴함이 좀 섞여 있는데 그게 맛있는 거야. 와, 씨, 이거 너무 충격적이다.
겁내지 마. 잘 들어. 날 초대한 게 바로 너니?
아니 잠깐, 뭐냐? 아니 이 클래식 뭐야? 잠깐 잠깐 잠깐!
거미줄은 약해서 건드리면 찢어진다.
아, 나 배 터져.
이걸로 예를 들면
잠깐만 잠깐만요 누나, 나 배 터져요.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골라? 아, 이거 어떻게 골라! 와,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어떡하지 진짜.
다 어디 숨었는지 나한테 알려줄래?
와, 방금 그 표정 봤어?
과연 네 대답은 뭘까?
야, 이게 말이 안 돼! 아니, 호요버스에는 대체 어떤 인재들이 있길래 이렇게 PV를 잘 뽑아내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골라야 돼, 이거? 어떻게 고름, 이거? 와, 씨, 이 일러스트 보고 대체 내가 어떻게 골라야 돼? 아, 근데 나는 조금 진중한 캐릭터를 좀 더 좋아하긴 해. 그러면은 카프카로 가볼까? 나찰.
세월은 바람처럼 삽시간에 흐르죠.
아, 목소리 봐!
너의 맹세를 기억해라. 저에게도 철칙은 있죠.
와, 심지어 스피였어? 와, 너무 고급져. 아, 이 양반 왜 이렇게 고급진 거야, 정말!
걱정 마렴.
내 머리도 쓰다듬어줘! 와, 저도 치료해주세요, 오빠.
그래도.
저도요. 와, 이건 뒤도 안 돌아보고 이건 나찰이다. 로빈. 뭔가 엘프처럼 생겼냐? 어, 여배우셔? 아우, 개 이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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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야, 이거 소녀들의 로망 아니냐고. 지팡이 나오고 거기다 대고 노래를 불러? 어떤 사람이 대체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야? 아, 노래도 좋아, 심지어.
내상과 외상은 치료법이 달라. 둘 다면 약을 먹어야 날 찾는 거냐고!
와, 꼬리 왜 이렇게 귀여워, 뭐임? 아, 귀엽냐?
난폭하네. 약 올리지 말자.
야, 꼬리 왜 이렇게 귀엽냐?
아야! 뭐야, 너무 허약하잖아. 그래도
아, 귀여워!
발로 차든 물벼락을 쏘든 붙이기만 하면 명이라고!
아, 자기가 쓰러져 놓고 다시 살렸어!
이 조롱박 안에 뭐가
<laughs> 살짝 사이코패스 아니.
응?
아, 귀여워. 이 꼬리 이거 못 참겠다, 근데. 야, 얘 뽑아야겠다. 얘 너무 귀엽다. 아, 얘 뽑아야겠다. 맛있다.
아무도 안 알려줬니? 욕망은 기회를 만드는 동시에 죽음을 가져올 수 있단 걸?
눈나!
말 안 듣는 말썽꾸러기들.
저 말도 그렇게!
다 어디 있니? <laughs> 교육 시간이야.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제가 제일 나빠요! 제가 제일 문제예요! 좋다! 저요!
됐단다. 네 욕망은 내가 받아갈게. 그래, 내부 스파이가 한 놈일 리 없지.
저리 비켜! 내가 제일 먼저야!
머리수만 많고 쉿, 너희 때문에 깼잖아.
와, 저 발에 깔리고 싶어라.
아쉽게도 희극이 막을 내린 자리엔 탐욕의 재만 남을 뿐이야.
앞 캐릭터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이건 무조건 제이드인데? 부트힐 나왔구나.
얼마나 큰데?
컴퍼니.
와, 목소리도 내 취향이야.
목숨? 이런 족발. 누구 목숨?
족발.
자, 기회를 주지. 여길 맞춰. 장난이야, 깜찍이.
아!
하!
와!
오! 물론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
나 끓는다. 육수 끓을게. 내가 너의 베이비가 될게. 완전 내 취향. 완전히 내 취향. 그냥 내 취향이야. 와! 와, 이건 또 뭐야?
됐어. 어차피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번 생은 아침 이슬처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아니, 와, 뭐야? 와, 이거 쓸맛 나겠다, 뭐임?
삼보천의 최후의 너를, 그리고 최초의 나를. 모든 과거는 이미 공허가 되었어. 눈물처럼 결국 빗속으로 사라질 거야.
와, 잠깐만! 색깔 바뀐 거야?
되돌아보지 마. 왔던 길론 돌아갈 수 없으니.
와, 이렇게 세다고? 아니, 스킬이 얘는 뭐 도시 하나 날리겠는데?
나를 찾아.
저 색뺀 버전이 있는 거는 얼마나 사기인 줄 아세요? 아, 이거는 근데 아케론 가야 된다.
와, 씨. 와, 씨.
이 검으로 널 묻어주마. 억장이 두터운 주제에.
와, 얼굴 개재밌다. 잠깐, 잠깐, 저 잘생긴 친구 또 누구셔?
네가 죄업을 씻기 전엔
야, 잠깐만, 스토리 맛있겠다, 씨.
내 복수도
야, 개맛있겠다.
끝나지 않는다.
와, 맛있겠다, 씨. 아, 이건 좀, 와.
나도 너처럼 병기로 태어났는데 인간에게 파괴되는 게 모두 운명이지.
아니, 뭐야, 가면라이더셔? 아, 이거 어떻게 안 좋아함?
하지만 그 전에 내겐 선택할 권리가 있어. 생명을 불태우는 반딧불이라 해도 가장 찬란한 빛을 낼 거야.
심지어 설정이 생명을 태운다는 설정이야? 와, 씨. 야, PV 하나 보는데 갑자기 감동이 막 올라오려 그래. PV 하나 봤는데 나 잘 모르는데 그냥
앞으로는 반딧불이가 돼서 날 위해 살겠어. 지금마저
불타버릴 때까지 힘겨운 과거를 잊고 그냥 행복하게 살아다오. 아니! 미쳤어! 호요버스 미쳤어! 이 연출 뭐야! 와! 미쳤어, 호요버스. 반디의 웃음에는 감동이 있다. 노을과 함께하는 미소녀의 웃음 못 참지. 여친으로 가자. 대반디. 자, 이제 게임 플레이에 들어가기가 앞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이제 원시는 여행자고 이제 젠레스는 이제 로프꾼인데 여기에선 개척자라고 한다는 거. 스토리를 제가 하나도 모르는 상태거든요. 가보자!
결국엔 엘리오께서 각본에 적지 않으셨으니까 중요치 않겠지.
어, 뭐야?
금방 괜찮아져.
아, 이게 턴제구나. 턴제 게임이라더니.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아, 이거구나. 와! 근데 퀄리티 좋다, 맵이.
오케이.
턴제라서 뭔가 급할 거 없네. 화장실도 갔다 와도 되고.
이건 반드시 나무로 가. 나중에 만난 나의 정신을 위해서.
마치 세븐스, 인공호흡 준비해.
에? 아, 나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삼칠아.
아, 다낭, 네가 해.
단항? 야, 이 용안 뭐야? 와, 야, 왜 비킴? 왜? 나 지금, 아이, 정말!
괜찮아?
아, 나 남척자지?
내 말 들려? 네 이름이 뭔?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야구 빵맹이로 때리잖아. 뭐야, 얘 궁은?
규칙을 깨라고.
짱 크고 강한 야구 빠따! 이야! 짱 큰 빠따스! 워프.
어, yes.
왔냐? 왔냐? 드디어 왔냐? 야, 이거지! 이야, 이거지! 확실히 근데 이거 꿀맛이 나는구만! 맛만 볼까? <laughs> 아니, 잠깐, 얜 언제 떠는데요? 아니, 반디 지나갔음? 안 돼! 반디 지났어! 안 돼! 여자친구가. 아니, 이거 네이버 페이도 되네? 갓겜. 사실상 두 트럭이란 말이지. 첫 구매는 두 배니까! 근데 한 번에 떠주면 나는 너그러이 봐줄 의향이 있다. 오셔준다면? 일단 파티를 어떻게 제이드 뽑아야지 뭔 파티야. 씨. 제발 한 번에 떠줘 제발. 천장이셔. 무기 전광 가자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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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핵 불닭.
신입 1트럭 지원 광추 가보시죠.
아니 왔다. 아니 이 양반들아 얼마나 매기고 싶은 거람. 광고는 내가 받았는데. Let's go! 와, 여러분들의 무한한 지원 덕분에 제가 제이드 분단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예쁘긴 하셔. 한 잔에 뭐야. 아이고 피습당했다. 아이고 누나가 너무 예쁜 나머지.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지.
네. <laughs> 자, 그럼 이렇게 붕괴 스타레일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캐릭터들이 굉장히 <laughs> 잘생기고 PV quality가 진짜 좋던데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호요버스가 진짜 캐릭터에 몰입하게 하는 거는 진짜 일가견이 있는 것 같아. 스토리는 아마 종종 밀 것 같고요. 이게 또 턴제라서 이제 할 사람들은 또 이제 핸드폰으로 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 반디 갖고 싶었는데 복화까지 한참 걸리겠죠. 그래도 제이드 누나 뽑았으니까요. 자, 그럼 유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